오늘은 2000년부터 매 5년간 코스피 코스닥 기업 중 시가총액 기준 Top 10 기업의 변화 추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산업을 다음과 같이 분류했습니다. 총 7개 산업으로 분류를 했는데요. 수출 위주 제조업, 통신, 전력, 금융, 내수 위주 제조업, 인터넷 관련 산업, 기타입니다. 먼저 2000년 시가총액 기준 Top 10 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의 특징으로는 당시에도 삼성전자가 시총 1위이긴 하였지만 시총 1위, 2위, 3위 간의 시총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 인터넷 시대의 도래로 통신사가 보유하고 있는 통신선이 중요하다는 생각 때문에 통신사가 시총 상위 10대 기업에 3개나 포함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수출 위주 제조업은 시총 상위 10대 기업 중 3개에 불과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2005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독주가 있었습니다. 시총이 5년 만에 거의 4배로 증가해서 100조 원에 근접했습니다. 두 번째로 탑10에 포함되어 있던 통신사 3개사 중 2개 회사가 탈락한 후 현재까지 탑10에 재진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금융사는 1개 추가되어 3개로 늘어났고요. 세 번째로 수출 위주 제조업은 2개가 추가되어 5개로 늘어났습니다. 하이닉스가 처음으로 편입됐네요. 이번에는 2010년과 2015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까지 변화를 요약해보면, 첫째, 그나마 top 10에 남아있던 통신주 SK텔레콤이 top 10에서 탈락한 이후 현재까지 재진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둘째, 삼성전자의 독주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시총이 2위 시총 기업의 3배에서 5배로 증가했습니다. 셋째, Top 10 중 전통 제조업이 7개를 차지했습니다. 그중 반도체 관련 회사가 2개 회사, 자동차 관련 회사가 3개 회사입니다. 마지막으로 2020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의 첫 번째 특징은 반도체 관련주의 독주입니다. 반도체 관련주가 시총 1위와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금융주의 몰락입니다. 그나마 top 10에 남아있던 유일한 금융주인 삼성생명이 top 10에서 탈락했습니다. 마지막 특징은 신성장 산업의 약진입니다. 인터넷 관련 2개 회사, 전기차 및 2차전지 관련 3개 회사, 바이오 관련 2개 회사 등 총 7개의 신성장 모멘텀을 가진 기업이 top 10에 존재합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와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